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트링 파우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일 베이직한, 제일 기본적인 방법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단은 다 해왔는데요. 위에는 검은색 캔버스 천으로 할 거고요. 왜 캔버스 천이냐면 저희 집에 검은색 직기 종류가 캔버스밖에 없더라고요. 도우 패브릭에서 산 검은색 도트 무늬가 있는 원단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안감에는 검은색 체크무늬 원단을 쓸게요. 이 체크무늬 원단은 더블유 패브릭에서 구매했습니다. 우선 겉감을 다 이어줄 거예요. 연결한 다음에 안감하고 연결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겉감 연결부터 해줄게요. 여기를 시접 일 센티미터로 연결해줍니다. 위아래 다 연결했으면은 여기 좀 예쁘게 모양 잡히라고 다림질로 가름솔 해줄게요. 중간중간에 하는 다림질이 퀄리티를 확실하게 높여준답니다. 이제 겉감 완성됐고 안감 됐습니다. 겉과 겉이 만나게 놓고 여기 위 아랫부분 일 센티미터로 연결해주세요. 그 다음은 여기를 이렇게 펼쳐서 겉감은 겉감끼리, 안감은 안감끼리 만나게 놓고 방금 연결한 시접을 안감 쪽으로 다려주세요. 옆선에 연결했던 시접들 라인 잘 맞춰서 고정을 해주시고요. 이제 박지 않을 부분들 표시해 볼게요. 안감을 한 옆면에 창구멍을 내고요. 겉감에는 스트링 통로를 만들어야 돼요. 여기 겉감하고 안감하고 연결한 요 박음선에서부터 이 점 오 센티미터 띄워서 요만큼은 스트링 통로로 박지 않을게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. 박음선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만큼 요만큼은 스트링 통로로 박지 않고 나머지 옆선 다 연결해주면 됩니다. 시접 일 센티미터로 박아줄게요.
여기 양옆에 시접도 가름솔로 다려줘야 돼요. 특히 스트링 통로 있는 부분은 무조건 해줘야 되는데 여기 안에 시접이 딱 예쁘게 이렇게 있어야지 스트링이 왔다 갔다 할 때 시접이 걸리적거리지 않고 잘 열고 닫을 수 있어요. 다림질이 다 되었으면 창구멍으로 뒤집을게요. 창구멍은 어차피 요건 안감 쪽이니까 끝에 가깝게 상침해줍니다. 그 다음 안감을 겉감에다가 넣고 여기 입구 부분 상침을 해줄게요. 그 다음 이제 스트링 통로를 박아줘야 돼요. 여기 옆선을 보고 옆선을 표시를 한 다음에 표시한 점들을 자를 대고 이어줄게요. 그 다음 그 선을 따라서 박을 건데 그 바깥쪽에 선이 있으니까 보고 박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살짝 뒤집어서 선을 따라서 쭉 박아줄게요. 그러고 이제 스트링을 넣으면 끝인데 제가 준비한 거는 파이핑 끈이에요. 이렇게 그냥 있으면 이렇게 다 풀려버리거든요. 오늘의 특별 추가 준비물, 마스킹 테이프 아니면 스카치 테이프 준비해 주시고요. 이제 이걸 필요한 만큼 잘라야 되는데 그냥 자르면 이렇게 다 풀리니까 테이프를 이렇게 감아서 여기를 잘라줄게요. 근데 여러분 요거 자를 때 절대 원단 가위로 자르시지 마시고 그냥 문구용 가위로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옷핀에 꽂을 건데 옷핀도 만만한 애로, 혹시 여러분이 소중하게 아끼는 옷핀이라면 걔는 아껴두고 그냥 막 쓰는 옷핀으로 여기 테이프를 찔러줄게요.
한쪽에서 넣어서 한 바퀴를 삥 돌고 그 들어갔던 곳으로 다시 빼면 됩니다. 이렇게 나왔고요. 끈을 묶고 테이프 부분 자르고 이제 반대쪽 구멍에도 똑같이 넣어줄게요. 이렇게 넣어서 한 바퀴 두르고 빼줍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스트링 파우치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요 위에가 지금 캔버스 천이라서 약간 힘이 있어요. 그냥 뭐 린넨도 괜찮고 얇은 면도 괜찮고 원단을 안 가리는 종류니까 다양한 원단으로 만들어 보세요. 여러분, 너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스트링 파우치 완성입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